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195장 묵상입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요한복음 16장 13절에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성령이 오시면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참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야말로 참된 진리입니다. 오늘 찬송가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이 찬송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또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이렇게 아름다운 거룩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함께 하시고 지혜 가운데 진리 가운데 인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찬송 부를 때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빛을 보게 하시고 말씀 주셔서 오늘도 복된 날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좋은 사람 만나게 하시고 좋은 일 많이 일어나게 하시고 내가 좋은 이웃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